방정식과 부등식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요. 어, 삼각함수에서 각을 미지수로 하는 방정식 혹은 부등식을 삼각방정식이다. 예를 들어서 이러한 식들을 삼각방정식 혹은 삼각부등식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방정식이나 부등식의 해를 찾을 때는 일단은 방정식을 가지고 그 해를 찾은 다음에 음, 부등식에서는 필요한 영역을 찾아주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자, 우리가 제일 예를 들어서 이 sin x가 이분의 일이다. 이 그래프의 해를 한번 구해볼게요. 그럼 sin x의 그래프를 그려주면 영이고 주기가 이 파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겁니다. 그죠? 그래서 이분의 일이다. 이분의 일. sin x가 이분의 일일 때는 언제예요? 육분의 파이일 때죠. 그죠? 그러면 이쪽에서 한 번 더 만나잖아. 요 값은 내가 어떻게 찾을 것이냐. 영에서 육분의 파이만큼, 자, 요 모양이랑 이렇게 잘라서 그려주면 요 모양이랑 똑같은 모양이다. 그죠? 요 길이가 육분의 파이잖아요. 요 길이도 육분의 파이가 되지. 되겠죠? 그래서 x, 아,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를 뺀 육분의 오 파이가 바로 요 점의 값이 되는 거죠. 되겠습니까? 만약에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그려진다라고 하면 요때는 그럼 이 파이에서 육분의 파이만큼 가서 이 파이 플러스 육분의 파이, 즉 육분의 십삼 파이가 되면 되겠죠. 그지? 근데 이 문제에서는 어차피 영에서 이 파이까지라 그랬으니까 요 뒤에가 사실 의미가 있진 않다. 되겠나요? 그래서 교점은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고요. 그래서 x의 값을 구하라. 이 방정식에서 x의 값을 구하라 그러면 육분의 파이와 육분의 오 파이다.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. 자, 이번엔 부등식이에요. sin x가 이분의 일보다, 여기 이분의 일일 때잖아. 요보다 클 때니까 요 위에야. 요 위에니까 요 범위 아니에요. 그죠? 그러니까 요 사이라는 거죠. 되겠습니까? 그래서 x가 육분의 파이보다 크고 육분의 오 파이보다 작다 해주면 되겠죠. 여기 등호가 들어가 있으니까 아, 같아도 되겠네요. 그지? 어, 그래서 이렇게 부등식의 해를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되겠나요? 예, 뒤에 문제 풀면서 또 하나하나 케이스별로 좀 정리를 해볼게요.